예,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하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최근에 이제 김명수 대법원장이 거짓말 때문에 지금 연일 시끄럽습니다. 어제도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clears throat> 거짓말이라는 단어를 검색을 했는데요. 전부 김명수 대법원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몇 가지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다윗이 제사장을 만나서 거짓말 한마디를 했습니다. 그 거짓말 한마디가 그를 아주 비겁하게 만들고 참 일파만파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엄청난 큰 시련으로 역사 속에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이제 놉으로 갔는데요. 놉은 예루살렘에서 북쪽 약 4km 정도 떨어진 곳이라고 합니다. 당시 제사장 아히멜렉이 사는 곳인데요. 본래 이제 성막이 실로에 있었잖아요. 근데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법궤를 뺏겼다가 다시 되찾은 후에 이제 법궤가 옮겨지면서 제사장이 머무는 성이었던 놉으로 옮겨졌습니다. 다윗이 이제 놉으로 간 이유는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요, 제사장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자신이 이렇게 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그 여부를 알고 싶어 했었고요. 또 당장 지금 양식이 없어요. 굶주린 속에 있기 때문에 다윗이 3일길 이제 에셀 바위 곁에 숨어 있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양식을 먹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니 참 배고프고 그 다음에 자신의 몸을 보호할 무기를 구하기 위한 목적이 그 속에 있었습니다. 당시 제사장 아히멜렉이 떨면서 다윗을 맞이했습니다. 다윗은 지금 어떤 상태냐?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다윗은 사울의 칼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울이 명령을 내리면 다윗은 자기 죽음을 불사하고 그 사명을 이루는 사울 왕의 칼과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울 왕이 아주 포악한 왕이 돼버렸습니다. 자기 마음속에 있는 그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분노를 막 쏟아내니까 그 여론이 전국에 야, 사울 왕이 아주 그냥 그 겸손했고 참 인자하고 인내했던 그 왕이 아주 잔인하고 포악하다 하더라.
하니까, 자, 그 사울 왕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어떻게 쓰이겠어요? 악하고 포악하게 쓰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 더더욱이 다윗은 천부장이 아닙니까? 혹시 그가 사울 왕의 명령을 따라서 자신을 해하려 오지는 않았는가 하는 마음에 떨면서 어찌하여 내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진실하게 말해야죠. 아니, 자기 담임 목사하고 말하면서 담임 목사를 거짓말로 속이려고 하면 그게 올바른 성도겠어요? 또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거짓의 아비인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는 거 아니에요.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한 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나이다. 명백한 거짓말이죠. 제사장이 있습니다. 너 왜 여기 왔니? 이렇게 물어보면 제사장님, 왕께서 포악하고 잔악한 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저를 죽이려고 마음에 작정하셔서 제가 지금 도피 중에 있습니다 하고 알렸더라면 어떻겠어요? 그는 자기 자신이 지금 사울 왕에게 쫓기는 그런 신세인 것을 감추면서 마치 왕의 특명을 받아서 어떤 특수한 명령을 수행하고 있는 것처럼 포장하게 된 겁니다. 이 일이 자기 자신 다윗에게도 화가 되고 제사장 아히멜렉에게도 큰 화가 됐습니다. 아주 오래전에요, 집 나온 개가 있었어요. 예. 이제 새벽 예배 마치고 집으로 가는데 집 나온 개. 그날 비가 보슬보슬 내리는데 아유, 하얀 개가 비에 쪽 맞아가지고 그냥 처량하게 신세가 참 가련하더라고요. 우리 집이 아파트만 아니면 데려다가 마당에다가 묶어놓고 사료라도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어요. 근데 그 개가 아주 처량하게 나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 눈빛을 잊을 수가 없어요. 예. 다른 사람에게 쫓기는 사람의 신세의 눈빛입니다. 불안하죠. 주인은 없죠.
아니, 주인을 자기를 잡아먹으려고 하죠. 그러니 어떻게 도망쳐 나왔는데 비 쫄딱 맞아가면서 그 추운 날 달달달달 떨면서 며칠 굶어서 그 고통 속에서 지나가는 사람이 혹시 빵덩어리나 하나 던져줄까 하고 쳐다보는 애짠한 눈빛. 오늘 그 눈빛이 다윗의 눈빛입니다. 자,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가서 도움을 청하면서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그 거짓말을 통해서 이제 떡을 얻게 되고 무기를 얻게 되고, 단초가 시작이 잘못됐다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10년 동안 그 고통과 고난 속으로 밀어넣는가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거짓말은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올바른 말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거짓말을 왜 합니까? 지금 다윗이 누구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사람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 환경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상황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자, 놉 땅에 가서 하나님의 성막에 이르러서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집에 왔잖아요. 하나님의 집에서는 더 거룩하고 더 성결하고 더 진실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집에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참 이게 인간의 아이러니죠. 다윗은 사울왕의 광기를 봤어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눈빛을 본 겁니다. 그의 의지를 본 거예요. 그를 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그전에는 사울왕이 악신이 들려서 역사하면 자기가 수금을 타면 그 악신이 물러갔었어요. 자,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 요나단의 보호하심 손길을 통해서 이제 그가 생명을 구제하고 도망자가 됐다. 근데 다윗이 누굽니까? 다윗은 이스라엘 군대 40만 명보다 강한 그런 하나님의 전사였다 이게. 왜? 40만 명이 덜덜덜덜 떨면서 성 밖으로 발 한 발자국 내디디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는 갑옷을 두른 것도 아니고 얇은 천으로 된 옷을 두르고 물매를 들고 골리앗을 쓰러뜨린 사람입니다.
예루살렘 여인들이 고백하듯이 사울 왕이 죽인 것은 천천이고 다윗 왕이 죽인 것은 만만이다. 그렇게 말할 정도로 어마무시한 일을 이뤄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이 그 일을 이룰 때는 하나님을 두려워한 거예요. 하나님의 명예를 지켜드리고 하나님의 자존심을 세워드린 거예요. 그런데 지금 뭐예요? 자기 명예, 자기 자존심이 무너지게 생겼다 이게. 다윗이 하나님을 생각했더라면 하나님의 집에서 제사장을 속인다.